최근 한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헐리우드가 중국 자본을 계속 쓰는 이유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돼 네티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전 세계 영화 시장의 점유율은 미국이 일 위로 총 이십육 점 삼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바로 뒤이어 쫓아오는 중국 시장이 이 위로 이십일 점 칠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 영화 시장에서의 중국의 매출 점유율이 너무나도 크다 보니 영화 제작자들 입장에서는 중국 시장을 무조건적으로 뚫어야 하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그러나 중국 내에서 일 년에 개봉할 수 있는 해외 영화는 총 서른네 편밖에 허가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상영권에 대한 경쟁도 치열한데요. 중국에서 영화를 상영하려면 영화 내용을 중국 당국에 검열받아야 하고 중국을 비하하거나 부정적인 내용이 담겨 있으면 상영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영화를 상영하려면 중국이 원하는 조건을 들어줘야 하며 영화 상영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방법 중 한 가지를 반드시 선택해야 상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중국 내 영화 상영 시 영화 제작사는 전체 수익의 이십오 퍼센트만을 가져갈 수 있으며 나머지는 모두 중국 배급사가 가져가야 한다. 두 번째 조건은 영화의 판권을 중국에게 팔아야 한다. 판매 후 중국 내 상영 수익은 모두 중국에게로 넘어간다. 세 번째 조건은 중국과 합작으로 영화를 제작해야 한다. 공동 제작 시 중국을 비하하는 내용을 넣어서는 안 되고 중국 로케이션 촬영 분량이 반드시 들어가야 하며 주요 인물에 중국인 배우가 출연을 해야 한다. 중국 제품이나 중국 업체의 간접 홍보 또한 삽입돼야 한다인데요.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은 수익과 직결되는 문제니 대부분 선택하지 않고 세 번째 조건을 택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영화의 출연진에 관련 없는 중국 배우가 들어가는 것과 영화의 내용이 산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지는 것입니다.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디즈니의 뮬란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차이나 머니를 먹으려고 중국을 빨아주다가 영화의 내용 자체가 산으로 가며 원작을 훼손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죠. 이 내용을 접한 한국의 네티즌들은 역시 인구수가 깡패인가. 영화뿐만 아니라 게임도 요즘 중국 때문에 난리인데 한국 드라마는 아직 오염되지 않아서 다행이다. 헐리우드 영화는 중국 자본 때문에 박살날 듯. 요즘 헐리우드 영화판 자체가 창의력 기근으로 고생하다 보니 차이나 머니에 목맬 수밖에 없는 상황. 영화가 망해도 중국이 제작비 자체를 거의 보전해주다 보니 저런 꼴이 나는 거지. 중국에서 나오는 수익만 해도 다른 시장에서 폭망해도 괜찮은 수준이라 하니 자본이 들어가는 만큼 더욱 성장해야 하는데 오히려 퇴보하고 있으니 한심. 한한령 덕분에 오히려 한국 콘텐츠들은 더욱 발전함 크크 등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헐리우드가 중국 자본을 계속 쓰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